안녕하세요. 축구 터는 남자 야진입니다. 한국 축구대표팀이 마침내 숙적 이란을 꺾었습니다. 손흥민과 김영권의 득점으로 완벽한 2대0의 승리를 거뒀는데요. 결과뿐 아니라 경기 내용적으로도 이란을 완벽히 압도했죠. 그 과정에서 이재성의 활약이 빛났습니다. 이날 핵심 미드필더 황인범의 부상 공백이 걱정됐지만 이재성이 이를 완벽히 메워줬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감독들이 왜 이재성을 중용할 수밖에 없는지, 이재성이 갖고 있는 전술적인 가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가동할 수 있는 최정의 라인업이 나왔습니다. 다만 황인범이 소집되지 못하면서 권창훈이 오랜만에 중앙 미드필더로 나섰죠. 벤투 감독의 축구에서 이 두 미드필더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지만 황인범이 빠진 이날은 더욱 두드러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국은 이 두 선수를 활용해 양 측면을 각기 다른 방식으로 공략합니다. 우선 왼쪽 측면에서는 이재성의 위치에 따라 공격 움직임이 달라지는데요. 기본적으로 한국의 지공 상황에서 이재성은 상대 측면과 중앙 미드필더의 뒷공간, 풀백에게 살짝 거슬릴 정도의 이 위치에 자리 잡습니다. 정확히 바로 이곳인데요. 이러한 위치 선정은 경기 내내 지속됩니다. 이 위치는 공이 투입됐을 때 상대의 압박을 강하게 받을 수밖에 없는 곳인데 좁은 공간에서의 볼 소유가 가능한 이재성을 통해 이 공간을 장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재성은 이곳에 위치하면서 상대 풀백에게 어려움을 안기는데요. 자연스럽게 측면에 위치한 손흥민과 함께 풀백을 상대로 2대1의 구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이란은 이날 기존 주전 우측 풀백이었던 모하라미가 퇴장 징계로 나오지 못했는데요. 때문에 센터백이 본업인 칼릴자데를 우측면으로 이동시켰습니다. 이는 손흥민의 공격력을 의식한 변화라고 할 수 있는데 이재성의 영리한 위치 선정으로 칼릴자데에게 어려움을 안겼죠. 이재성은 좁은 공간이지만 이곳에서 안정적으로 볼을 받아준 뒤 손흥민과 연계 플레이를 해줍니다. 측면에서의 2대1 플레이는 손흥민에 대한 견제를 분산시키는 효과도 있었죠. 그림과 같이 이재성의 활동 반경은 측면과 하프스페이스에 집중돼 있습니다. 왼쪽에선 이렇게 이재성을 축으로 공격을 만들어갔다면 오른쪽에선 권창훈의 침투를 활용하는데요. 권창훈은 이날 높은 위치에 머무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김태환, 황희찬과 함께 반복된 공격 패턴을 만들어가죠. 김태환과 황희찬은 터치라인에 붙어서 상대 수비의 폭을 넓히는 데 주력합니다. 이후 넓게 벌어지는 하프스페이스로 권창훈이 침투하는 형태인데요. 이는 벤투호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패턴 플레이 중 하나죠. 권창훈은 끊임없이 하프스페이스 공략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권창훈이 이렇게 상대 수비 라인을 위협하는 침투 움직임에 집중하면서 후방에서는 빌드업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란은 이날 중앙 미드필더로 나선 하즈사피가 강한 전방 압박을 시도했습니다. 이 때문에 특히 정우영에게 가해지는 부담이 커졌는데요. 황인범이 있을 땐 이재성이 높이 머물고 대신 황인범이 내려가 도와주면서 이러한 압박을 풀어나올 수 있었죠. 황인범이 없는 이 경기에선 결국 이재성이 도우러 내려갑니다. 이재성이 후방에서 공을 받아주면서 압박을 분산시키고 공을 연결해 주는데요. 이재성이 내려갔을 땐 왼쪽에서의 공격 대형이 바뀝니다. 김진수가 보다 높은 위치로 전진하면서 공격을 주도하는데요. 그리고 이재성이 점유하던 상대의 사이 공간도 손흥민이 좁혀서면서 대신 자리 잡죠.
이재성과 손흥민이 하던 2대1 플레이를 김진수와 손흥민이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재성이 맡는 또 하나의 중요한 역할이 드러나는데요. 팀이 필요한 곳곳으로 이동해 볼을 받아주는 것이죠. 이재성이 활동량을 통해 팀에 기여하는 건 경기장 곳곳에서 패스를 이어갈 수 있는 삼각대형을 끊임없이 만드는 것입니다. 이는 화려하게 눈에 띄진 않지만 팀 공격이 원활하게 돌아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역할인데요. 이런 움직임은 한국의 구역별 숫자 싸움을 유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재성은 패스받을 공간을 기가 막히게 찾아가죠. 우리 선수들이 패스 줄 곳을 찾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을 만한 상황에서 공을 받으러 이재성이 와줍니다. 위치를 가리지 않고 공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데요. 과거 박지성 선수가 그랬던 것처럼 경기장에서 내가 위치해야 할 곳을 빠르게 파악하는 공간 인지 능력은 감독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조건입니다. 후반전에는 이재성이 아예 낮은 위치에서의 플레이에 주력하는데요. 이는 이란의 수비 대형 변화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리드를 뺏긴 이란이 전방에서의 숫자를 늘리고 정우영과 센터백에게 가하는 압박 강도를 더욱 높이는데요. 우리는 이재성을 낮은 위치로 보내면서 이에 대응합니다. 이렇게 정우영이 압박을 당하지만 전혀 당황하지 않았죠. 정우영을 도와주는 이재성 덕분에 한국은 어렵지 않게 공격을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재성은 이날 황희찬과의 2대1 플레이 이후 공간을 찾아가는 움직임으로 어시스트까지 기록하는데요. 세계 곳곳의 통계 매체에서도 이재성에게 높은 평점을 부여하며 이날의 활약을 인정해줬죠. 황인범의 공백 속에서도 이란을 잡아낸 벤투 감독은 이재성을 활용해 이번에도 유연한 전술 대응을 보여줬는데요. 팀을 위한 헌신, 전술적으로 영리한 움직임, 그리고 여기에 기술까지 이재성이 보여준 이날의 플레이는 벤투 감독이 강조하는 축구 철학이 모두 담겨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이재성을 뺄 수 없는지 보여준 경기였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